지금 이 순간에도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미래를 통째로 바꿔놓을 기술을 둘러싼 거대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최첨단 전쟁의 한복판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마치 새로운 골드러시가 시작된 것 같아요. 전 세계 내로라 하는 기업들, 심지어 국가까지 나서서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거든요. 이 새로운 황금을 먼저 차지하려고 말이죠. 근데 이번에 캐려는 황금은요, 우리가 아는 그런 번쩍이는 금덩이가 아닙니다. 바로 이 실리콘이에요. 인공지능의 심장, 아니 두뇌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작은 칩 말입니다. 그리고 이 실리콘을 둘러싼 싸움은 뭐 그냥 기업들끼리 시장 점유율 좀 더 차지하려는 그런 수준을 아득히 넘어섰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거인들, 그러니까 기업과 국가가 미래의 패권을 놓고 벌이는 보이지 않는 전쟁이 된 거죠. 자, 그럼 그 첫 번째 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전장은 바로 삼성과 테슬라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드라마틱하죠. 자율주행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에프에스디 칩을 둘러싸고 벌어진 싸움인데요. 한때는 이 중요한 고객을 놓쳤던 삼성이 어떻게 판을 뒤집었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진짜 한 편의 막장 드라마 저리 가랍니다. 이천십구 년에 삼성이 테슬라 삼 점 영 칩을 따내면서 시작은 아주 좋았어요. 사 점 영 칩까지도 순탄하게 가는 줄 알았죠. 그런데 바로 이 결정적인 순간에 테슬라가 갑자기 대만의 티에스엠씨한테 가버린 거예요. 삼성 입장에선 정말 뒤통수 제대로 맞은 거죠. 뼈아픈 패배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불과 몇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 말에 삼성이 다음 세대 칩인 오 점 영 계약을 다시 따냅니다. 와, 도대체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삼성이 처음에 왜 졌는지는 명확했어요. 그 당시만 해도 업계에서는 야, 그래도 최첨단 칩은 티에스엠씨 수율이 훨씬 안정적이지? 이런 인식이 팽배했거든요. 게다가 테슬라한테는 중국 시장이 엄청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티에스엠씨가 바로 그 중국 공급망이랑 아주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 기술적으로도 전략적으로도 티에스엠씨가 더 좋은 패처럼 보였던 겁니다. 자, 바로 여기서부터 삼성의 진짜 기가 막힌 역전극이 시작됩니다. 삼성은 아예 싸움의 판을 바꿔버렸어요. 티에스엠씨는 오직 칩만 만들어주는 퓨어 플레이 업체잖아요. 삼성은 여기서 우린 칩만 파는 회사가 아니야 라고 선언해버린 겁니다. 이재용 회장이 직접 일론 머스크를 만나서 칩은 당연히 드리고요. 우리 디스플레이, 배터리, 심지어 우리 스마트홈 플랫폼이랑 테슬라 싹 다 묶어서 시너지를 내봅시다 하고 거대한 패키지 딜을 던진 거죠. 이게 핵심이에요. 이젠 단순히 칩 스펙 하나 좋다고 이기는 시대가 아니라는 걸 보여준 겁니다. 전체 생태계를 묶어서 제안하는 것, 이게 바로 티에스엠씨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원삼성 전략의 무서움이었죠.
좋습니다. 이제 전장을 좀 옮겨볼게요. AI 칩 시장의 절대 제왕, 엔비디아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 싸움은요, 단순히 누구 칩이 더 빠르냐 하는 그런 단순한 경쟁이 아니에요. 이건 엔비디아가 아주 철옹성처럼 쌓아올린 폐쇄적인 생태계, 그리고 그 성벽을 무너뜨리려는 반란군 연합의 대결에 가깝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AI 칩 시장은 그냥 엔비디아의 독무대 그 자체입니다. 구십사 퍼센트. 이건 뭐 경쟁이라는 단어를 붙이기가 민망한 수준이죠. 근데요, 이 무시무시한 지배력의 비밀이 단순히 칩 성능이 좋아서만은 아니에요. 진짜 무서운 힘은 칩 너머에 숨어 있거든요. 엔비디아의 진짜 무기는 칩 하드웨어가 아니라 바로 이 풀 스택이라고 불리는 생태계입니다. 특히 쿠다라는 이 소프트웨어 플랫폼은요, AI 개발자들한테는 거의 공기나 마찬가지예요. 이거 없으면 개발이 안 될 정도니까요. 최근 현대차가 무려 삼십억 달러를 쏟아부어서 짓고 있다는 AI 팩토리가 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AI 모델을 훈련시키는 것부터 공장을 통째로 가상세계에서 테스트하는 시뮬레이션, 그리고 나중에 실제 차에 들어가는 칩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엔비디아 세상 안에서 해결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한번 발을 들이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요새인 셈이죠.
이 엔비디아 요새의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미는 게 얼마나 무모한 일인지 이걸 아주 처절하게 보여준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만들려던 AI 슈퍼컴퓨터 도조 프로젝트입니다. 천하의 일론 머스크조차 이 프로젝트를 두고 스스로 이런 말을 남겼죠. 진화의 막다른 길이었다고요. 정말 뼈아픈 실패 인정이었어요.
도조의 실패는 그냥 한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었어요. 이건 뭐 거의 연쇄재앙에 가까웠죠. 야심차게 자체 칩을 만들긴 했는데 수십 년 동안 개발자들이 써온 엔비디아의 쿠다라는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벽이 너무나도 높았던 겁니다. 그런데 진짜 최악은 뭐였냐면요. 설상가상으로 이 프로젝트를 이끌던 핵심 엔지니어들이 대거 회사를 나가버린 거예요. 심지어 나가서 경쟁사를 차렸습니다. 이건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죠. 결국 테슬라도 두 손 두 발 다 들고 자체 개발을 포기, 다시 엔비디아와 AMD 칩을 싸쓰는 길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뜨거운 AI 골드러시가 계속되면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태풍이 기술 공급망의 다른 한쪽을 어떻게 뒤흔들고 있는지, 누가 웃고 누가 울게 되는지 그 숨겨진 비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현상을 설명하는 핵심 키워드가 바로 HBM 잠식 효과입니다. 개념은 의외로 간단해요. AI 칩에는 에이치비엠이라고 불리는 아주 특별하고 비싼 고성능 메모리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메모리 회사들이 돈이 되는 이 에이치비엠을 만드느라 정작 우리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일반 디램 생산 라인을 줄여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제조사들의 속마음이 그대로 보입니다. 에이치비엠 하나 만드는 데 들어가는 자원이 일반 디램의 세 배나 되지만 이걸 팔아서 남는 돈은 비교가 안 되게 크거든요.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디에 집중하겠어요? 그렇죠. 에이치비엠에 올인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선택으로 인한 나비 효과를 결국 우리 같은 평범한 소비자들이 감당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백 퍼센트 이상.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불과 일 년 사이에 우리가 사는 메모리 가격이 두 배 넘게 뛰어올랐다는 거예요. 정말 엄청나죠. 결국 이 화려한 에이아이 붐의 비용 청구서가 우리 모두에게 날아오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이 칩 전쟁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싸움의 무대는 새로운 기술, 그리고 훨씬 더 복잡한 지정학적 위협이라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고 있어요. 과연 미래의 전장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미래 에이아이 칩의 성능을 결정할 다음 게임 체인저는 바로 유리 기판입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 칩이 점점 더 커지고 뜨거워지다 보니까 기존에 쓰던 플라스틱 기판으로는 이제 한계에 부딪힌 거예요. 막 휘어지고 열도 잘 못 견디고요. 그런데 유리는 이 모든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말 그대로 꿈의 소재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이걸 써야 더 크고 강력한 에이아이 칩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기술은 이제 단순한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전략 자산이 되어버렸습니다. 보세요. 미국 정부가 반도체법을 동원해서 에스케이에이치 자회사인 앱솔릭스가 조지아주에 짓는 유리기판 공장에 무려 칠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천억 원에 가까운 보조금을 쏴줬습니다. 이건 뭐 대놓고 선언하는 거죠. 에이아이 공급망의 마지막 한 조각까지 아시아에 의존하지 않고 미국 땅에 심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 표현인 겁니다. 그리고 이 칩 전쟁은 이제 기술을 넘어 훨씬 더 노골적이고 무서운 지정학적 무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정부가 중국을 겨냥해서 아주 강력한 카드를 꺼내듭니다.
그게 뭐냐면요. 그동안 중국에서 공장을 돌리던 동맹국 기업들, 바로 한국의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 줬던 특별 면제 조치를 하루아침에 없애버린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더 이상 최신 반도체 장비를 중국 공장에 들여올 수 없게 막아버린 거죠. 사실상 공장의 숨통을 끊어버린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조치가 가져온 결과는 정말 끔찍했습니다. 수십조 원을 들여 지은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국 공장들이 하루아침에 시한부 선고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가 됐어요. 새로운 장비를 못 들이니 기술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낡은 고철 덩어리가 되어버리는 말 그대로 좌초자산 신세가 된 겁니다.
이건 동맹국의 자산을 인질로 잡아서라도 중국의 기술 굴기를 막겠다는 정말 무서운 전략인 거죠. 자, 이렇게 거대한 전쟁의 소용돌이를 보고 나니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과연 이 칩 전쟁의 끝에서 기술의 미래를 결정하는 건 혁신가들의 번뜩이는 아이디어일까요? 아니면 강대국 정부의 차가운 정치적 계산일까요? 어쩌면 진짜 마지막에 웃는 사람은 칩을 가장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그 칩의 흐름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힘을 가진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답이 바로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게 되겠죠.